윤석열 전 대통령 측이 또다시 내란 특검법의 위헌성을 문제 삼고 나섰습니다. 이번엔 법원에 직접 위헌 법률심판 제청을 신청했습니다. 30일 윤 전 대통령 측은 특수공무집행방해와 직권남용 혐의 사건을 심리하는 형사합의 35부의 위헌심판 제청 신청서를 냈습니다. 이 법이 헌법상 적법 절차와 권력 분립, 공정재판권을 침해한다는 주장입니다. 위헌 법률심판 제청은 재판 관련 법률의 위헌 여부를 헌재에 묻는 절차입니다. 법원이 제청을 받아들이면 재판은 중지되고 헌재 판단을 기다려야 합니다. 윤 전 대통령 측은 앞서 내란 우두머리 사건을 심리하는 형사합의 25부에도 같은 신청을 했습니다. 또 별도로 헌법재판소에 직접 헌법소원도 제기해 공방은 장기전 양상입니다. 전직 대통령까지 법정에서 헌법 문제를 직접 다투는 초유의 상황. 재판은 어떻게 전개될까요? 정치와 법조의 핵심 이슈를 빠르게 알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